허브 정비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네, 베어링 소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베어링이 좀 사이즈가 커 보이네요. 여기 들어가는 베어링은. 일단 열어서 어떤 규격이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지 파악한 다음에 교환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베어링을 탈거하기 위해서 로터랑 다 분리를 했고요. 양쪽 베어링 규격 확인해 보니까 6805 베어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. 허브 정비, 베어링 교환 작업 완료했습니다. 네, 이렇게 돌렸을 때 원래 소음이 발생됐었는데 부드럽게 소음 없이 돌아가고 있습니다.